어우, 섹시. 후, 섹시. 아하, 섹시. 후, 섹시. 아하. 오징어 젓갈은 많이 먹어봤는데.
음.
낚시젓하고 문어젓하고.
오징어 젓갈도 있어요? 문어 젓갈?
오징어 젓갈도 있어요. 맛있어요, 오징어 젓갈. 쫄깃쫄깃한 식감에다가 맛있는 새콤달콤한 소스 로 돼 있는 오징어 젓갈.
음, 음. 오도독 젓갈.
아니, 난 젓갈로 만들 거, 나 젓갈용이 아니야. 난 문어밥용이라고. 아, 동종, 아, 자기 살도 먹는데 동족이라 못 먹겠어?
어?
몰랐어요? 문어가 실제로 자기 다리 뜯어먹어요.
응, 맞아요. 그건 맞아요.
여덟 개 중에 한 두 개 정도, 최대 두 개까지는 먹어도 돼요.
음,
어차피 재생 능력이 있어가지고 다시 자라나요.
음.
그래서 왜 수산시장 가면은 다리 없는 문어들이 배고파서 자기 다리 뜯어먹은 거야.
아이고.